열역학 사의 오 절 터빈 S의 에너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문제 풀이를 포함합니다. 고온 고압의, 고온 고압의 수증기나 가스, 스팀 터빈이면 수증기를 이용하고요. 가스 터빈 같은 경우는 가스를 이용하고 해서 동력을 얻는 장치가 터빈이라고 합니다. 전기 터빈, 가스 터빈 등이 있으며 터빈의 축에 연결된 발전기를 통하여 전기 에너지를 얻습니다. 터빈의 입구에서 고온 고압의 수증기나 가스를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블레이드 같은 게 이렇게 축에, 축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겠죠. 지나면서 돌리게 됩니다. 돌리면은 이쪽에 발, 보통은 이쪽에 일을 해주면서 발전기가 연결되어서 전기를 발생하는 그 꼭 그렇게 필요한 필수 장비가 터빈이 되겠습니다. 출구에 나갈 때는 압력이 떨어지겠죠. 피투는 피원보다 확 떨어지면서 수증기나 가스는 팽창하겠습니다. 그래서 통로는 이렇게 가면서 뒤로 가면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팽창 늘어나게끔 면적이 늘어나 커지게끔 이렇게 개략도를 그립니다. 터빈 내에서 고온의 고압의 작, 작동 유체는 작동 유체 가스나 죄송합니다. 가스나 스팀은 노, 노즐에 통과하면서 고온 고, 고속의 속도를 얻어서 충돌하면서 돌리게 되는, 보통은 터빈의 날개에 충돌하여서 동력을 얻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부 열역학 과정에서 이 안에 터빈의 내부가 어떻게 됐고 뭐, 뭐 그런 변환 과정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이 터빈 자체를 하나의 컨트롤 볼륨, 여기만 검사책으로 잡아서 흘러 들어가는 상태와 흘러나오는 상태만 체크를 하면서 동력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우리 열역학에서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아, 앞에서도 말했지만 입구에서는 고온 고압이고 팽창하게 되고 출구 면적이 큽니다. 터빈에 대한 정상 상태, 보통 우리 정상 상태만 다루죠. 터빈에 대해서는 검사 체적에 대한 가장 일반적인 에너지는 이미 우리 앞에서 가장 일반적인 식이 되겠습니다. 검사 체적의 Q 플러스 에너지 H는 W dot 플러스 에너지, 나가는 에너지, 또는 M dot으로 나눈, M dot으로 나눈 그걸 하면은 더 쉽습니다. Q 플러스 에이치 원은 보통 Q 플러스 에이치 원은 출구 W 플러스 에이치 투, W 플러스 에이치 투, 그리고 위치 에너지, 속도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가 중요하면 적어주면 되고, 위치 에너지와 속도 에너지 중요하면 적어주면 되겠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Q도, Q와 이 사이는 여기서 M dot을 나눈 겁니다. M dot을 나누면 지워지고 아래 식과 같습니다. 저는 이 식을 주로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W dot 구하라 하면 여기서 더블유에스를 구한 다음에 M dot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어, 이용합니다.
예제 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일 메가파스칼, 온도 이백 도씨인 수증기가 단열된 터빈에 사십로 흘러 들어가 터빈 출구에서 백이십 킬로파스칼의 압력에서 근도가 영 점 구인 상태로 이백 미터의 속도로 흘러나간다. 터빈 입구와 출구의 높이 차는 이 미터이다. 질량 유량이 이 킬로그램일 때 터빈의 동력을 구하라. 포화전기, 필요한 포화전기표와 과열전기표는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문제가 주어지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이 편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터빈이니까 이렇게 팽창하겠죠. 팽창하고 입구에서 예를 들면은 피원, 피원이 일 메가파스칼, 티원이 이백 도씨 등등 여기 표시를 하고 출구 쪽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았으니까 다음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정리를 하면 이제 P 이렇게 높이 피투, 질량 유량은 이 킬로그램 하면은 문제를 풀기가 훨씬 쉽죠. 자, 그래서 이 과정은 Q dot control volume는 영입니다. 단열입니다. 따라서 에너지식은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에이치 원 플러스, 자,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이치 원 플러스 원래 Q 플러스 H는 에이치 투 플러스 더블유에스 이런 식이 되는데 여기에서 위치 에너지가 있고 속도 에너지가 있다면 여기 따라 붙으면 되죠. 이분의 브이원 제곱 플러스 지제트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지제트투 이렇게 따라 붙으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더블유에스를 구할 수가 있겠죠. 예, 더블유에스를 정리해 놓으면 에이치 원 빼기 이렇게 G 나타낼 수가 있겠죠. 한 번 더 나타내는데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입구에서의 엔탈피가 일 메가파스칼이고 온도가 이백 도씨이므로 과열증기표, 과열증기표에서 이백 도씨 일 메가파스칼에서 구하면은 H가 이천팔백이십칠 점 팔육이 되겠습니다. 팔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즉 이게 에이치 원이죠. 출구에서는 포화 상태이므로 포화증기표를 이용해서 구해야 됩니다. 포화증기표 에이치에프 주어있으니까 어떻게 구하나요? 이렇게 구하죠. H는 에이치에프 플러스 X 에이치에프지 이라면 되겠죠. 에이치에프 사백사십사, 이천이백사십, 영 점 구오, 건도가 영 점 구오니까 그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이치 원 사백사십사 점 삼, 영 점 구오, 이천이백 에이치에프지, 에이치에프지 대입을 하면 이천오백칠십삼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고, 더블유에스는 앞에서 했죠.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원 인데 이 단위가 킬로줄이죠. 킬로줄이니까 곱하기 천 줄. 자, 익숙하지 않을 때, 익숙하지 않은 게 아니라 줄, 기본 단위 줄로 합니다. 다음에 이분의 브이 투 제곱 빼기 브이 원 제곱 플러스 로 높이 지에이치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 줄 per 킬로그램 또는 이백십육 점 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 그런데 우리가 W dot 터빈은 M dot에다가 더블유에스를 곱하면 되겠죠. M dot이 이였나요? 이 곱하기 이거 하면 답이 되겠죠. 네, 이를 곱한 답인 사백삼십삼 킬로와트, 킬로줄 per 킬로그램에 M dot을 곱하면 킬로와트, 동력의 단위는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스팀 증기 터빈 같은 경우에 속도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가 차지하는 부분, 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속도 에너지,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는 처음부터 무시를 해도 좋습니다. 높이 차에 대한 에너지 차이는 아주 작고, 그리고 여기 엔탈피 차이에 비해서 이것도 상당히 작죠. 그래서 많은 경우는 속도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 이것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대로 모든 것을 다 계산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제 이를 또 볼까요? 압력 육백 킬로파스칼, 온도 백 도씨인 공기가 항상 예, 예제를 두 가지로, 앞에는 스팀, 수증기, 지금은 공기, 이상기체 취급합니다. 단열된, 이 말은 없어도 단열된 걸 합니다. 터빈에 십오 흘러 들어가 터빈 출구에서 압력, 온도 이 흘러나간다. 이 온도 보면서 공기 평균 정적 비열은 영 점 이구, 평균 정압 비열은 이렇다. 질량유량이 일 때 터빈의 동력을 구하라. 역시 마찬가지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림으로, 그림으로 안 주어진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랬죠. 이렇게 터빈이니까 아까도 똑같, 똑같은 거네요. 이렇게 해서 W, 보통 우리가 더블유에스 이렇게 해도 되고 소문자. 그 다음에 흘러 들어가는 쪽에 다 적습니다. 피 원 equal 티 원 equal, 이쪽도 마찬가지로 피 투 equal 피 티 투 뭐 등등 다 적습니다. 즉, 근데 나는 그림을 미리 그려 놓았습니다.
이렇게 다 적어 놓으면은 이제 문제는 쳐다볼 필요가 없겠죠. M dot, 아, M dot 이게 영 점 사 킬로그램이네요. 문제 주어지기를 죄송합니다. 자, 단열이고 높이 차도 뭐 안 주어지니까 또는 무시할 수 있으므로 이거는 에너지식은 어떻게 된다? Q 플러스 적을 필요 없죠. Q 플러스 에이치 원은 원래는 에이치 원은 더블유에스 플러스 에이치 투, 그 다음에 위치 에너, 운동 에너지가 중요하다면 이분의 브이 원 제곱, 높이 무시할 수 있고 플러스 이분의 브이 투 제곱, 이렇게 저는 적습니다. 음. 그랬을 때 우리는 더블유에스는 어떻게 구한다? 더블유에스는 똑같죠? 에이치 원 빼기 에이치 투 플러스 이분의 브이 원 제곱 플러스 브이 투의 제곱. 자, 그런데 지금은 공기라 그랬죠. 공기. 공기는 이상기체 취급하고 이상기체에서 자, 엔탈피 차이는 뭐로 주어진다? 씨피 델타 T로 주어지겠죠. 요거는 씨피 티 원 빼기 티 투. 근데 물론 이제 오백 도씨, 천 도씨에서 오백 도씨 변하니까 씨피는 온도에 따라 일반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평균 값으로 주어진 그걸 사용하면 됩니다. 플러스 그대로 이렇게 해서 씨피 앞에 대입을 이제 하면 되겠죠. 예, 씨피 숫자를 대입해 봅시다. 씨피 일 점 공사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일 점 공사 킬로줄 per 킬로그램 K 킬로줄 이렇게 에스아이 단위 천, 천사십 줄로 하지 않으면 실수할 공산이 큽니다. 음, 그래서 항상 해서 천사십 티 원 빼기 티 투 플러스 이분의 십오의 제곱 빼기 이십의 제곱은 숫자 계산하면 역시 이 부분이 제일 크겠죠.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W dot은 M dot W 영 점 사, 저 그림이 다, 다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이거는 이백팔 킬로와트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앞에 예제는 마찬가지입니다. 수증기에 대한 상태량 표가 필요했지만 공기 주어진 압력과 공기는 이상기 취급이 하기 때문에 어, 상태량에 대한 표가 필요 없고, 평균 정압 비열이 주어지지 않고 정압 비열이 온도의 함수로 주어진 경우는 엔탈피 차이를 에이치 투 빼기 H를 이게 온도에 변한다면 예를 들어 가지고 A 플러스 비티 이렇게 되어 있다면 또는 뭐 씨티의 제곱 어떻게 주어지는지 이렇게 주어진다면 여기서 즉 T에 대해서 적분해서 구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사육절 터빈과 그 예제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